응, 십자국. 이구나.
난, 난 알파고. 어, 많다.
술 먹었어?
먹을 예정이야. 저 베레같이 생겼는데?
개.
<laughs>
아, 근데 여길 떨어진다고?
나도. 근데 바로 앞에 총이 있네.
에이케이잖아. 뭐야, 사람 떨어졌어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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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여기? 우리 있는 곳에?
하나 기절.
나이스.
오, 빡세, 빡세.
음. 어, 안 돼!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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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저리 가!
어디야?
아, 뭐야, 아.
저기 있구나.
위인데, 위에? 어, 위에, 위에.
Kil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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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ill.
다킬?
어.
예.
어, 지렁이들 좀 살려주세요.
일단 내가 뒤에, 뒤에서 볼게.
<laughs> 아니야! 저리 가! <laughs>
<laughs>